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일월 십칠일 말씀 보겠습니다. 기도의 기준입니다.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느 정도로 기도해야 됩니까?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뿌리 내리고 우리 인생이 예, 설계될 정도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. 바울은 그래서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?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. 자, 우리가 알, 알지 못해도 또 믿지 않아도 기도할 때 벌어지는 일이 있습니다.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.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 그 영적 상태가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됩니까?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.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던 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고 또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는 축복이 기도할 때 누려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기도해도 <clears throat> 이 축복을 못 누린 이유가 아직까지 예, 내가 살아있어서 그래요. 근데 기도, 진짜 기도할 때 내 생각, 내 중심이 완전히 사라지고 예, 나는 십자가에 그리스도 함께 못 박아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됩니다. 그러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완전히 우리의 모든 것이 재창조되게 되는 거죠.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. 기도할 때 우리가 누리게 되는 영적 배경이 있습니다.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시공간을 초월한 역사가 나타납니다. 이삼칠에 빛을 비추게 됩니다. 기도하는 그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돼요. 그 사람이 사는 현장의 육신의 환경, 또 육신의 모든 관계들, 또 조건들이 영향받는 세상 나라 속에 살아갑니다. 근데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는 이 영적 환경과 영적 존재들이 있습니다. 바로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. 세상은 분명히 복음이 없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곳은 사단의 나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전도자가 가는 곳에 기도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. 그 지역에 공중권세를 잡고 있었던 사단의 세력이 전도자가 기도할 때 쫓겨져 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우리 언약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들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기도해야 될 때 세 가지 기준을 꼭 알고 있어야 돼요.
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 붙잡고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절대로 망하지 않죠. 말씀 붙잡고 기도만 하고 있다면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 가든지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으면 괜찮아요. 첫 번째, 어디에 있어도 상관없어요. 말씀 붙잡고 기도만 할 수 있다면 그곳에 위대의 축복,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하시길 우리의 생각과 선택까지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도하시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돼요. 아, 내 생각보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게 더 좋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. 심지어는 응답이 없는 것 같은 상황, 무응답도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는 그런 진짜 응답이에요. 무응답도 응답도 상관이 없고 응답이 있으나 없으나 이 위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. 두 번째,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다면 누구를 만나도 상관없어요. 왜? 거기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 간에 서로 오해도 할 수 있어요. 나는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상대방은 오해를 하고, 나는 저 사람과 협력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자꾸 튕겨져 나가고 그럴 수 있습니다. 근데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를 만나도 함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. 요셉이 가는 곳에 사실은 다 우상숭배하는 사람이고 영적 문제 심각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근데 요셉이 위대의 축복을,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니까 요셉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같이 누리게 돼요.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서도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. 예를 들면 <clears throat> 기도하는 사람이 이 영적 시스템을 조금만 갖추면 됩니다. 무엇이냐, 서밋 타임 혼자 오 분만 할 수 있으면요, 이십사 누릴 수 있어요. 우리가 매일 강단 말씀과 기도수첩 현장의 말씀 오 분만 묵상해도 하루 종일 누리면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을 살리게 될 겁니다. 그러면 교회 응답을 누리게 돼요. 우리가 주일 강단 이 정시 예배를 통해서 받았던 축복이 이십오 시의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나도 답을 주고 심지어는 핍박하고 오해하는 그 사람도 <clears throat> 함께 살리게 됩니다. 증인이 되죠. 하나님 여러분들 통해서 영원한 작품을 남기게 될 겁니다.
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상관없어요. 함께 작품 만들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을 오해하거나 또 여러분들이 꼭 협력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. 저도 이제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같이 사역해야 될 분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기도합니다. 혹시 저랑 생각이 다르거나 또 배경이 다르신 분들이 많이 계실 수 있죠. 근데 영적으로 함께 소통하고 같이 기도할 때, 또 그분들을 제가 섬기고 또 축복하는 기도할 때 <clears throat> 하나님이 주시는 임마누엘을 같이 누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을 만나도 상관없어요. 네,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Oneness를 이루게 돼요. Oneness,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. One. 네. 내가 볼 때는 문제 사건도 하나님이 부르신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. 오히려 문제는요, 지금 닥쳐온 문제는 미리 응답하는 거예요. 형들이 미워하고 형들이 요셉을 판 것이 세계복음화하기 위해 미리 응답한 겁니다. 세계복음화하기 위해 애굽에 보내시려는 미리 응답이에요. 그래서 현장 가보니까 응답이 와 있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. 하나님이 노예로 가도 딱 어찌면 세계복음화 잘할 수 있는 곳으로, 보디발의 집으로, 군대 장관의 집으로 보냅니다. 그런데 사건이 터져요. 어느 날 누명도 쓰고 감옥에 갑니다. 근데 그게 진짜 응답이에요. 거기에서 바로 왕궁에 있었던 <clears throat> 장관들을 만나고 또 그들의 꿈에 인생에 답을 주게 됩니다. 이게 진짜 응답이에요. 나는 사건이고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이 미리 응답이고 진짜 응답이에요. 왜? 결국 기도하는 한 사람 통해서 모두를 살리게 될, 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기도하는 한 사람 통해서 그 현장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반드시 기도로 우리 속에 말씀 뿌리 내리고 우리의 현장을 새롭게 설계해야 되겠죠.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을 통해서 어떻게 기도를 누렸습니까? 바울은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한 그리스도를 누렸어요. 심지어는 다른 것들은 다 세상 사람들이 좋다고 유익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다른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그리스도를 누렸어요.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나오죠. 이게 기도입니다. 우리가 기도하면서 세상 것들 막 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사단이 좋아하는 거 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누리고 어찌 보면은 다른 것들은 다 무가치한 것을 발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. 두 번째, 내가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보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로잡아 주시라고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구했다는 겁니다.
내가 주님을 사모하는 것 뿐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잡아 달라고, 사로잡아 달라고 이것을 간구했다는 거예요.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나오죠. 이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주님을 구합니다. 음, 주님께 나아갑니다. 이렇게도 기도하자면 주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. 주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. 이렇게 기도하시는 겁니다. 세 번째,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인생의 절대 목표, 표대가 발견이 돼요. 하나님이 우리를 오라고 하시는 그 현장, 부름의 상을 보게 됩니다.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. 기도는 내 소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보고 달려가는 겁니다. 그것이 뭐, 뭐였어요? 바울은 늘 위로부터 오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를 사모했어요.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십니까? 온 천하의 복음이 전파됐다. 바울은 늘 세계 복음화를 구하고 누리면서 기도했습니다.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나오죠. 오늘, 오늘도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, 세계 복음화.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사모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벌어지는 영적인 사건들을 체험하고 기도하는 기준을 올바로 알고 어디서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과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한 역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할 때 내가 가지 못하는 곳, 내가 할 수 없는 그것에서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. 누구와 있든 어떤 일을 만나든 어떤 곳에 있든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